이번 정류소는
합동신학대학원입니다.
I'm sorry that you had to find out about the Ivy thing like.
나 이런 거 옛날부터 몇 번 출연했잖아, 너 거에.
맞아.
평택으로 돼 있냐, 니 주소?
아니, 됐어.
아, 그래?
어떻게 창현이가 하나도 안 나와?
상자에 제일 나오고 싶었던.
오케이, 이 정도는 충분해. <laughs> 아니, 나 나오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
아니야, 나와도 돼. 지금 나와, 기회 줄 때.
아, 진짜로, 진짜로.
진짜로 나와.
나 한 번 출연했었어.
맞아. 현이 은근 단골 손님이야.
맞아, 나 출연, 나 그때 영상 마음에 들어, 심지어.
그때 우리 아줌마 시절.
한창 수다 떨고 좋아하고.
골프 친 아줌마.
맞아, 인정.
저기 보면은 컨버스 왼쪽 상단 컨버스 박스에.
왼쪽 상단?
어. 아니, 왼쪽 상단이야, 이게. 그거. 그 박스에 보면 있거든. 스티커. 두 가지 종류인데 하나씩 들고 와라. 아, 그러니까 총 세 개씩. 어. Thank you.
Thank you. 오, 밥 해 먹어?
어, 종종.
Often?
<laughs> 억텐우리.
야, 느낌이 다른데? 박스 이렇게 해놓은 거 예쁘다.
박스 모은다, 나.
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밑에 더 있어.
와, 이게 다 얼마야?
끝. 후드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후드 보여줘. 아, 진짜. 오, 힙해, 힙해. 지금 힙해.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소개 좀 해주세요, 오일리 컴퍼니.
저희 오일리 컴퍼니는 말이죠. <laughs>
<laughs> 여기까지.
네. 너네 그 정도까지 신경 안 쓰나?
아니야, 쎄.
아, 기다려.
오, 잘 나온다, 그치?
응. 이것도 유튜브 출연하는 거야?
어.
미치겠다. 어! 방금 너무 당황스러웠어.
이런 식.
응. <laughs> 진짜 사대주의 끝판왕이다.
아, 크런키도 빼고 싶다. 화이트타임 빼.
<laughs> 진짜. 와, 진짜 사대주의.
크런키도 빼고 싶어.
아니야.
야, 허쉬 같은 거 사지.
아.
<laughs>
와, 대박이다. 아니야.
먼치킨이야 이거?
비비킹?
우와.
이거 휴지로 딱 줄까? 아니, 뭐 닦아? 찍는 거야?
<laughs> 님 슬리퍼 어떡하냐?
안 싫어?
응.
우리 발도 찍는 거야?
응.
브이로그에?
우와, 나이키 되게 이쁘게 나와.
나이키가 어딨어? 나?
나.
너가 나이키가 어딨어?
빨리 봐봐, 여기 화면에서. 응? 그치?
그러게?
야광인가 봐.
땅콩이다. 너 나이키 안 신었네, 너만.
맞아, 이렇게.
출발하는 거야?
잘 놀다 갑니다. 아, 성창현 씨 또 힙한 척 오지게 하네.
신기하네.
<laughs> 저기요. <laughs> 바이바이. 다음에 봐요.
나 뭐 아무것도 안 했어. 안녕.